여기 점심을 먹고 이제 막 사무실로 돌아온 RNF 재단 연구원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평소처럼 가벼운 농담 따위를 나누며 쉬는 시간을 만끽하고 있었는데요. 그때 화면에 떠오른 웬 알림 하나. 이건 지구 밖에서 위험 요소가 감지되었음을 알리는 경고 메시지였죠. 이에 표정이 급격히 굳어진 연구원들은 재빨리 자리를 잡고 상황을 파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드러난 심상치 않은 한 외계물체. 작은 도시만한 크기의 그 실루엣은 마치 살아있는 심장처럼 커졌다 작아졌다를 반복하고 있었는데요. 이에 해상도를 높여 그것의 정체를 밝혀본 결과 정말 거대한 심장이 맞았죠. 도대체 이런 말도 안 되는 게 어디서 나타난 것일까? 그 기이한 광경에 전부 경직되어버린 연구원들이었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놀라고 있을 시간도 없었습니다. 녀석은 현재 어마어마한 속도로 그것도 정확히 지구를 겨냥해 날아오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저것과 충돌하면 분명 끔찍한 대참사가 벌어질 터. 이에 재단은 곧바로 저 핏덩어리를 격추시킬 미사일 준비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놈의 속도를 보아하니 이들에게 주어진 기회는 단 한 번뿐. 때문에 수백 명의 재단 연구원들이 밤낮을 새가며 이 일에 매달렸죠. 그로부터 며칠 뒤 드디어 결전의 시간이 도래했습니다. 이미 그 외계물체는 지구와 상당히 근접해 있는 상황. 더 이상의 지체는 용납될 수 없었죠. 그렇게 녀석을 파괴할 미사일이 굉음과 함께 발사되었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이를 지켜보는 수많은 연구원들. 그들의 염원을 담은 미사일은 다행히 계산한 대로 놈을 향해 빠르게 질주해 나갔는데요. 그런데 그때 무언가 이상한 낌새를 눈치챈 것인지 녀석이 마구 꿈틀거리며 몸을 비틀어댔죠. 놈의 그 반응에 연구원들은 낯빛이 점점 어두워져 가기 시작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내 작은 덩어리들을 몸에서 뽑아내 하나씩 지구로 발사하는 외계 생물체였는데요. 그렇게 녀석은 미사일에 맞닿아 폭발당하기 전까지 무려 열대 개나 되는 덩어리들을 떼어내는데 성공했죠. 설상가상 지구로 진입한 그 조그만 녀석들은 마찰열에 녹아버리지 않게 웬 결정체로 모습까지 바꾸고선 한 도심의 근처 외곽 지점으로 힘껏 내달리고 있었습니다. 점점 심상치 않게 돌아가는 상황. 이에 재단은 서둘러 놈들이 추락할 각 예상 지점으로 전문 요원팀들을 출동시켰죠. 그렇게 잠시 후 현장에 도착한 요원들은 곧바로 주변을 봉쇄한 뒤 이미 도착해 있는 그 외계물체 회수 작업에 착수했는데요. 그저 작은 결정체를 특수 캐리어에 담기만 하면 되는 간단한 작업. 그런데 시간이 한참 지나도 그 자리에 머물고 있는 요원들이었죠. 왜냐하면 녀석이 꿈쩍도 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건장한 사내 여러 명이 붙어 들고 밀고 당겨도 보았지만 이건 마치 그 공간 자체의 고정이라도 된 듯 조금도 움직이질 않았죠. 그렇다고 이대로 냅둘 수도 없는 노릇인지라 말 그대로 진퇴양난에 빠진 요원들이었는데요. 그때 그런 그들 사이를 유유히 빠져나가는 붉은 결정체. 그토록 움직이지도 않던 녀석이 지 스스로 이동을 하기 시작한 것이었죠. 같은 시각 다른 지역에서도 똑같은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이에 무언가 잘못되었음을 느낀 재단 연구원들은 곧바로 녀석들의 이동 경로를 계산해보곤 큰 충격에 휩싸였죠. 그것들이 전부 모이게 될 예상 지점이 바로 도심의 한가운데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더 이상 회수작전에 목매고 있을 때가 아닌 상황. 그때부터 요원들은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 결정체들을 없애기 위해 총력을 다하기 시작했죠. 하지만 그러거나 말거나 놈들은 멀쩡한 모습을 유지한 채 그저 꾸역꾸역 전진만 할 뿐이었습니다. 이에 결국 재단은 도시 전체에 긴급방송을 내보내 시민들을 대피시킬 수밖에 없었는데요. 헌데 이미 이렇게 도시 근처에 착륙해 있던 놈들에게서 이 수많은 사람들을 전부 대피시키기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죠.
결국 잠시 뒤 아직 시민들이 많이 남아있는 도심 한가운데 녀석들이 전부 모이게 된 상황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서로 징그럽게 엉겨붙어 꿈틀거리기 시작하는 결정체들. 잠시 후 그것들은 단 하나의 작은 심장으로 모습을 탈바꿈해냈죠. 본래의 모습보단 한참 작아지긴 했지만 결국 이렇게 지상에 착륙하는 데 성공한 녀석이었습니다. 그 기이한 집요함 때문이었을까? 아니면 미지의 생물체를 마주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을까? 갑자기 극심한 공포감에 빠져 손 하나 까딱하지 못하기 시작한 주변의 요원들이었는데요. 그렇게 녀석의 부활과 동시에 거리의 분위기는 삽시간에 얼어붙어갔죠. 그로부터 몇 분 후 먼저 그 숨막히는 정적을 깨고 나선 건 바로 녀석이었습니다. 대뜸 붉은 안개를 퍼뜨리기 시작하는 심장덩어리. 놈의 그 무지막지한 배출량에 도시는 손쓸 틈도 없이 그 분비물로 가득 차게 되었죠. 그런데 녀석의 이 공격 보통 치명적인 게 아니었습니다. 그 붉게 물든 영역 안에 속한 모든 생명체들이 마치 거미줄에 걸린 것 마냥 몸을 움직일 수 없게 된 것이었는데요. 이때 재단 요원들의 카메라와 입까지 봉인을 당했던지라 연구원들도 상황을 보고받을 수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당장 그 외계 생물체가 공격을 시작한 이 마당에 사태가 어떻게 돌아갔는지 알 수 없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일. 그런 이유로 잠시 후 RNF 재단의 드론이 도시 내부로 진입해 들어오게 되었죠. 다행히 안개는 이를 막으려 들지 않은 것 같았는데요. 하지만 그 녀석이 언제 또 돌변해올지 알 수 없었습니다. 때문에 조용히 움직여야 했죠. 그렇게 드디어 두 눈으로 확인하게 된 끔찍한 피해 상황. 도심 곳곳에선 미처 대피하지 못한 수많은 시민들과 요원들이 허공에 묶인 채 울음 섞인 비명을 내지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안개를 이루고 있는 액체 성분에 의해 구속된 모습이었는데요. 아무래도 그 외계 생물체가 뱉어낸 이 물질에 무언가 변칙성이 존재하는 것 같았습니다. 현재로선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었죠. 이후 드론은 그 피해자들을 지나쳐 도심의 중심부를 향해 천천히 나아갔습니다. 이 수많은 사람들을 전부 구해내기 위해선 필연적으로 녀석을 없애야만 한다고 생각한 재단이었는데요. 놈은 현재 연약한 심장의 모습을 하고 있는 상황, 즉 지금이 기회였죠. 이에 연구원들은 곧바로 사정거리 안에 들어온 녀석을 향해 기관총을 마구 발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한 번에 모든 화력을 쏟아붓는 드론은 가히 압도적인 것처럼 보였는데요. 하지만 그 수많은 총알들 중 심장에게 피해를 입힌 건 단 한 개도 존재하지 않았죠. 허공에 멈춰 세운 탄환 더미를 하나하나 분해해 소멸시켜가는 안개 입자들. 이후 그것들은 끝내 드론의 움직임까지 묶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때 연구원들은 녀석의 그 방어 능력에 하나같이 말을 잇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저런 식이면 원자폭탄을 떨어뜨린다 해도 전부 분해되어 버릴 터. 뿐만 아니라 자칫 잘못 건드렸다가 화가 난 저것들이 다른 지역에까지 퍼져버린다면 이는 더 큰일이었죠. 때문에 재단은 더 이상 섣불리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로부터 몇 분 뒤 아직 켜져 있는 드론의 카메라를 통해 불현듯 끔찍한 소리들이 들려오기 시작했는데요. 도시는 현재 흡사 지옥을 연상케 할 만큼 참혹한 장면들이 펼쳐지고 있는 중이었죠. 바로 온몸을 구속당한 사람들이 산채로 분해되고 있었던 것. 피해자들에게서 쪼개져 나온 그 작은 조각들은 전부 외계 심장에게로 흘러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마치 처음부터 이럴 목적이었던 것처럼 개걸스럽게 사람들을 흡수해가고 있는 외계 생물체. 그 처참한 광경에 급기야 자리를 피하는 연구원들까지 생겨났는데요. 그렇게 지켜보는 사람도 힘든 시간이 장장 몇십 분씩이나 지속되었습니다. 이후 더 이상 도시의 비명소리가 들려오지 않게 되었을 때쯤 녀석은 거대한 살덩어리로 변모해 있었죠. 뿐만 아니라 그 내부에선 점점 형태를 갖춘 무언가가 새롭게 탄생되어 가고 있었는데요.
중심부에 위치한 심장과 그 주변을 감싸는 뼈, 그리고 짜임새게 형성되는 각종 근육들. 섭취한 대부분의 것들이 인간이었기 때문인지 그것은 점점 사람을 닮은 거인의 모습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곧이어 놈은 소나기 위에 어디서 많이 본 덩어리까지 새롭게 재창조해냈죠. 이윽고 없던 눈까지 뜨고는 하늘의 이곳저곳을 마구 훑기 시작하는 거대 생물체. 녀석의 저 행동들을 보아하니 아무래도 저걸 던지려는 모양인 것 같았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디로 던지려는 것일까? 모두가 불안한 눈빛으로 이를 바라보고만 있던 그때 연구원 중 한 명이 깨달았다는 듯이 손뼉을 치며 말했죠. 그는 저 심장이 지금 다른 행성으로 이동하려는 것 같다. 분명 이 지구에도 저렇게 던져져서 날아왔을 것이라고 말을 꺼냈습니다. 즉, 저 괴생물체는 이 도시에서 했던 것처럼 주변에 있는 모든 유기체들을 전부 흡수한 뒤 다시 다른 행성으로 떠나는 짓을 이전부터 계속 반복하고 있었을 것이라는 추측이었죠. 확실히 저 심장을 다른 도시로 던질 생각이었으면 저보다 더 낮은 곳에 시선을 두었어야 할 터. 하지만 녀석의 눈은 여전히 저 하늘 너머로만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건 이대로 가만히만 있어도 곧 상황이 종료될 것이라는 말이었는데요. 이에 상황실 분위기가 한껏 밝아지려던 찰나 또 다른 연구원 한 명이 의문을 표하기 시작했죠. 그는 저 녀석이 다음 행성으로 이동했다가 다시 지구로 돌아올 가능성도 있지 않겠냐라는 불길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 역시도 충분히 일리가 있는 말이었는데요. 지금이야 우리 RNF 재단에게 한방 크게 맞아 도망을 칠 수밖에 없는 꼴이라지만 녀석이 다른 행성에서 힘을 되찾게 된다면 이 지구로 복수하러 다시 돌아올 것이란 시나리오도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였습니다. 그 심각성을 인지한 연구원들은 잠깐의 회의를 거친 끝에 결국 놈의 계획에 조금 수작을 부리기로 결정을 내렸죠. 그렇게 재단은 곧바로 특수장치를 이용해 도심의 붉은 안개층 위쪽으로 짙은 인공구름부터 띄워냈습니다. 이 구름 덕분에 녀석은 더 이상 하늘을 바라볼 수 없게 되었을 것인데요. 하지만 이미 스캔을 끝내고 단 한 지점에 시선을 고정한 뒤 신체를 재조정하고 있는 거대 외계인. 얼핏 보면 재단이 한 발 늦은 것처럼 보이기도 했습니다. 설령 그렇더라도 괜찮았죠. 이 구름은 바로 드론들을 가리기 위한 하나의 장치에 불과했으니까요. 심장이 날아갈 곳으로 예상되는 지점에 잔뜩 들어선 드론들. 이게 바로 재단이 준비한 이별 선물이었죠. 그렇게 시간이 지나 잠시 후 드디어 거인 녀석이 우주를 향해 심장을 있는 힘껏 던졌죠. 그 어마어마한 파워에 사방으로 흩어져 사라지는 안개와 구름들. 당연히 드론들 역시 무사하지 못했는데요. 기껏 준비한 것 치곤 딱히 녀석의 탈출을 막은 것 같아 보이진 않는 상황. 하지만 재단 연구원들은 함박 웃음을 짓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드론들 덕분에 놈이 처음 의도했던 궤도보다 약 영 점 삼 도 정도 더 틀어지게 만드는 데 성공했기 때문이었죠. 녀석이 가고자 했던 행성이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분명 그곳과의 거리는 상당할 터. 그렇다면 이 영 점 삼 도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아마도 그 심장 녀석은 평생 우주를 가로질러 날아가게 되거나 항성에 처박고 소멸되어 버릴 게 뻔했죠. 즉, 인간의 승리였습니다. 그렇게 상처뿐인 승리를 거머쥔 RNF 재단은 이후 대대적인 피해 복구 작업과 함께 힘을 다 쓰고 돌이 되어버린 거인 석상의 회수 작업을 진행했죠. 이때 연구원들은 분명 이 도시에 끔찍한 일이 벌어진 건 사실이지만 이만한 피해로 끝이 난 게 어쩌면 다행일 수도 있겠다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만약 처음 놈을 격추시키는데 실패했더라면 이 지구 전체가 잡아먹혔을지도 모를 일이었으니까요. 이에 RNF 재단은 이후로도 우주에 놈과 같은 위협적인 개체가 또 존재하는지 다각도로 연구 추적을 지속하고 있다고 하네요.
행성의 모든 생명체들을 포식한 뒤 다음 타겟을 찾아 떠나는 짓을 반복하는 존재 RNF 칠오팔. 이 우주에서 놈이 망가뜨린 행성은 과연 몇 개나 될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Yeah, two, three, four, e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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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eh, oh, eh, eh, oh, eh, eh, oh, eh, I, I, eh, oh, eh, eh, oh, eh, I. Baby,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 yes.